스님토토 4월 적중 내역입니다. 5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리옹 대 몽펠리에 시작하겠습니다. 리옹은 지난 라운드에서 스트라스부르 원정을 승리하고 4위와 승점 차를 8점으로 좁혔다. 희박한 확률이긴 하지만 아직은 유럽 대항전 진출을 노린 수 있는 상황이다. 비록 이 경기에 센터백 루케바와 중앙 미드필더 톨리소가 징계로 빠지긴 하지만 두 선수를 제외하면 전력 누수는 없다. 아우아르와 레퍼넌트 등 공백을 메울 선수도 있다. 몽펠리에는 지난 라운드에서 예상을 깨고 모나코를 완파했다. 팀 공격의 시발점 역할을 하는 사바니어가 징계로 결장했지만 노르딘이 이선을 휘저었고 카즈리가 내려와 공격 전개를 책임졌다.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을 어렵지만 강등권과는 승점 11점 차로 크게 앞서 있다. 단 이 경기에도 사바니어는 리그 징계로 결장한다. 리옹의 승리를 본다. 몽펠리에가 최근 연승으로 기세를 탄 건 사실이지만 리옹 원정은 어려운 일정이다. 특히 리옹은 최근 라카제트 외에도 아민 사르와 바르콜라, 덤벨레 등 공격진의 시너지가 잘 나고 있기에 몽펠리에 수비를 경기 내내 두들길 수 있다. 원정팀으로서는 사바니어의 징계 이탈이 크게 느껴질 것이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4월 적중 내역입니다. 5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뉴캐슬 대 아스날 시작하겠습니다. 뉴캐슬은 최근 3연승에 성공하며 맨유를 제치고 리그 3위를 지키고 있다. 맨유가 지난 라운드에서 브라이튼에 패했기에 이제 경기 수에 대한 압박을 느끼지 않아도 되고 최근 흐름이 좋다. 칼럼 윌슨은 최근 3경기에서 5골을 기록 중인데 출전 시간 대비 그 기간 가장 많은 골을 터뜨렸고 기마랑이스와 윌록의 중원 존재감도 대단하다. 알미론과 머치 등은 부상으로 빠진 생막시망의 공백을 완벽하게 메우고 있다. 아스날은 런던 라이벌인 첼시를 더 깊은 수렁으로 밀어놓고 맨시티와 1위 경쟁 중이다. 그러나 맞대결을 패했고 1경기를 더 치룬 상태기에 상황은 좋지 않다. 모든 경기를 승리하고 맨시티의 패배를 바래야 하는 상황이다. 그래도 모처럼 찾아온 우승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남은 라운드에 전력을 다할 것이다. 센터백 자원인 살리바를 제외하면 부상으로 인한 전력 누수가 없다는 점도 팀에게는 큰 힘이다. 뉴캐슬의 승리를 본다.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아스날은 수비 라인을 유지하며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하기 어렵다. 자카와 외데가르트가 중원의 라인을 올리며 최전방 공격진과 간격을 좁힌 공격적 운영을 할 텐데 기마랑이스와 윌록이 나설 홈팀 중원 상대로 원하는 경기를 하기 어렵다. 조엘링턴과 알미론이 화이트의 느린 발을 넘어서 측면을 공략할 것이고 이삭과 윌슨의 마무리가 있을 뉴캐슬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4월 적중 내역입니다. 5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도르트문트 대 볼프스부르크 시작하겠습니다. 도르트문트는 지난 라운드 보훔 원정에서 무승부에 그치며 다시 뮌헨에 1위를 내줬다. 그러나 승점 한 점 차고 4경기가 남아있기에 충분히 우승을 노릴만 하다. 홈에서는 우니온과 프랑크푸르트 등 강팀들을 연달아 제압하는 등 페이스가 좋기에 난적 볼프스 상대로도 승리를 노린다. 아데예미와 말렌 등 이번 시즌 대단한 활약을 하는 이선 공격수와 함께 나설 알로와 모데스테 등이 최전방에서 골을 노릴 것이다. 볼프스는 무패를 달리던 마인츠를 제압하고 7위로 올라섬은 물론 유럽 대항전으로 갈 수 있는 6위와 승점 2점 차를 유지 중이다. 레버쿠젠이 이번 라운드에서 쾰른에 패했기에 도르트 원정을 승리하면 순위를 바꿀 수도 있다. 때문에 강팀인 도르트 상대로도 공격적인 운영으로 골을 노려야 한다. 지난 라운드에서 멀티골을 기록한 요나스 빈을 비롯해 마르무시와 발드슈미트 등이 적극적으로 경기에 임할 것이다. 도르트문트의 승리를 본다. 볼프스의 최근 페이스도 좋지만 원정에서 리그 2위이자 우승을 노리는 강팀을 상대하는 건 쉽지 않은 일이다. 특히 홈팀은 이번 시즌 이후 레알 이적이 유력한 벨링엄을 비롯해 엠레 찬과 외즈칸 등 중앙 미드필더진이 어떤 팀을 상대해도 중원의 우위를 가져가기에 상대의 중원 침투를 막아낼 수 있다. 게레이루의 측면 돌파도 있을 도르트문트가 승리하고 우승 경쟁을 이어갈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4월 적중 내역입니다. 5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나폴리 대 피오렌티나 시작하겠습니다. 나폴리는 주중 우디네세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리그 우승을 확정했다. 33년 만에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는데 이미 그 경기 이후 도시가 마비되는 등 celebration이 이어지고 있다. 시즌 막판 다소 부침을 겪기도 했지만 워낙 중반까지 2위권과 격차를 크게 벌렸기에 큰 위기는 없었다. 이 경기는 로테이션 가동 가능성도 있지만 홈팬들 앞에서 경기 이후 우승 축하를 해야 하기에 승리하려 할 것이다. 피오렌티나는 다음 주중에 컨퍼런스리그 준결승 1차전 일정이 기다리고 있다. 이미 리그에서 순위로 유럽 대항전에 갈 수는 없기에 큰 의미가 없는 나폴리 원정보다는 바젤과의 준결승에 집중할 것이다. 주축 선수들이 출전 시간을 줄이고 쿠아메와 보나벤투라, 브레칼로 등 로테이션 자원들이 출전할 수 있다. 나폴리의 승리를 본다. 우승 확정 이후 경기기에 선수들의 집중력이 떨어질 수도 있지만 세리에를 넘어 세계 최고의 depth를 자랑하는 팀답게 큰 무리는 없을 것이다. 시메오네와 라스파도리, 덴메와 지엘린스키 등 출전 시간이 주중에 없었거나 짧았던 선수들이 피오렌티나 수비를 공략할 수 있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4월 적중 내역입니다. 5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웨스트햄 대 맨유 시작하겠습니다. 웨스트햄은 팀당 4라운드 정도가 남은 PL에서 강등권의 승점 4점 차로 앞서 있다. 아직 잔류를 장담할 상황은 아니지만 유리한 입장인 건 사실이다. 그러나 최근 3연패를 당하는 등 흐름이 좋지 않았기에 이번 라운드에서 반등이 필요하다. 홈에서 승점을 따내야 강등권과 격차를 유지하며 안정적으로 PL에 남을 수 있다. 포르날스와 보인, 벨라마 등을 앞세워 홈에서 공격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맨유는 주중 경기에서 인저리 타임에 페널티킥을 내주며 패했다. 그 경기를 승리했다면 뉴캐슬을 제치며 3위로 올라갈 수 있었기에 아쉬운 결과였다. 최근 수비진의 부상자가 늘어나며 공격적인 운영을 하지 못하고 있지만 린델로프와 말라시아, 완 비사카와 루크 쇼가 100% 나설 수 있다. 맨유의 승리를 본다. 웨스트햄은 주중 원정 경기에서 팀 중원의 핵인 수책과 데클란 라이스, 센터백 아구에드가 장염 증상으로 결장했었고 이 경기 역시 복귀가 불투명하다. 조우마와 쿠팔 등 핵심 수비진이 이미 부상으로 빠진 상황에서 수비진의 부담이 크다. 베호스트를 중심으로 산초와 래시포드가 상대 수비를 경기 내내 공략할 맨유가 경기 흐름을 가져올 수 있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